아, 제가 좀 무거운 주제를 얘기할까 하는데, 사실 뭐 쉬면서 정말 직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뭐 빚도 없지만 그렇다고 뭐, 어, 재산이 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매달 매달 돈 들어오는 걸로 살고 있는데 일도 안 하지만 근데 이제 어, 뭐 전셋집도 막 직업도 없는 직장도 없는데 구했고 일억 천만 원이나 빌렸고 아 이제 빚이 생긴 건가? 근데 어차피 나 대출 근데 그게 다시 이사 가면 없어진 거니까 상관없는 빚이고 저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아니면 내가 다 갚던가. 하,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음 사실 뭐 이 집에 와서 좋은 일이 많이 생겼죠. 뭐 전셋집도 구했고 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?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있는데 어 잠깐만요. 배터리가 없네. 배터리 충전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. 음 그래가지고 음 가만있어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그래가지고 아씨 <laughs> 귀여워. 그래가지고 뭐 사실 뭐 좋은 일이 되게 많아, 많았는데 이번 연도에 시간도 되게 빨리 가고 안 좋은 일도 무, 물론 있었죠. 부산에서 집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막 돈도 떼이고 사기도 당하고 막 근데 뭐 금액이 다행히, 다, 다행히 미미해서 뭐 그냥 좀 손해보고 다시 서울로 왔는데 더 손해보기 전에 어 그래서 굉장히 피곤한데 그래서, 그래서 그런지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, 있으나 없으나 저는 계속 한 우울증을 굉장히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앓았고 그리고 정신병원에도 몇 번이나 갔었고 입원도 두세 번 정도 했었고 좀 괜찮아지다가 이제 갑자기 또 엄청 안 좋아지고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다행히 이제 거의 완치가 다 됐어요. 왜냐면 이게 제가 이 년에 한 번씩 엄청 심하게 와요, 우울증이. 그래서 이 년에 한 번씩 입원을 했는데 다행히 지금 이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지금은 괜찮거든요. 약을 안 먹고 있는데 약을 안 먹은 지 한 일 년 정도 다 돼가네요. 제가 올해 일월부터 안 먹기 시작했거든요. 작년까지는 계속 먹었는데 그러니까 서서히 약이 줄었어. 막 되게 많았다가 한 세 알 정도 됐다가 뭐 두 알 됐다가 뭐 이런 식으로 점점 좀 줄다가 제가 이제 그냥 안 먹기 시작했어. 괜찮아서. 근데 이제 그래도 요즘에 또 죽고 싶다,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, 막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, 그러니까 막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거 있죠. 갑자기 문득 떠오르는 거야. 그냥 갑자기 나도 모르게 너무 처진다거나 기분이 갑자기 이상하다거나, 아, 기분이 왜 이러지? 이러면 이제 좀 그렇게 우울증 같은 게 생기고, 아, 그래서 이제 좋은 생각해야지, 좋은 생각해야지 하면서도 그게 잘 안 돼요. 뭐 주변에 사람도 별로 없고, 오빠도 대전에 있고, 아빠도 돌아가셨고, 뭐 친척이든 뭐 가족이 없으니까 주변에. 그래서 되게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뭐 그냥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, 이게 어떻게 제가 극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 좀 바쁘게 살아볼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집에 있어도 할 게 많아. 청소도 해야 되지, 빨래도 해야 되지, 씻어야 되지, 화장도 해야 되지, 스킨케어도 해야